다음 소식입니다. 국방부가 군부대에 제공하는 식재료를 모두 경쟁 입찰로 조달하겠다는 방침을 세우면서 접경 지역 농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접경 지역에 막대한 피해가 예상되면서 지역 농산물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강원도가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데 고심 중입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농민들이 도로를 차지하고 거리에 나왔습니다. 팻말과 현수막을 내걸고 정부를 향해 분노하고 있습니다. 발단이 된 건 지난달 발표된 군 급식 개선 종합대책. 군부대 부실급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편한 식재료 조달 방법이 쟁점이 됐습니다. 기존 수의계약 방식을 축소하고 2025년부터는 모두 경쟁입찰로 제품을 구매하겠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농가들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접경지역 특별법에 명시된 지역 우선 납품 조항에 반하는 정책이라는 겁니다.
한 300농가가 되는데 지금 300농가 전체가 다 피해를 볼 수밖에 없고 그게 안 됨으로 인해서 화천 경제에도 엄청난 피해가 올 것이며 농가의 가정에도 진짜 곤란이 좀 가중될.
농가에서 납품하는 김치의 경우 대기업과의 경쟁이 도입되면 대량 생산에 따른 경쟁력이 뒤처져 농가가 입을 피해 또한 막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접경 지역인 화천에서 올해 군부대에 납품한 농축산물은 모두 74개 품목 216억 원에 달합니다.
상황이 이렇자 강원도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강원도는 접경 지역을 경쟁입찰 대상에서 제외해줄 것을 국방부에 건의했습니다. 그동안 군사분계선에 맞닿은 지역이라는 특수성으로 지역개발 제한 등 불이익을 감내해왔고 코로나19로 지역 상권도 침체되면서 생존권까지 위협받고 있다는 겁니다. 대규모 식자재 유통센터를 설립해 가격 경쟁력을 높이는 방안도 논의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으로 접경 지역 농민들로부터 이제 각종 이제 농산물이나 이거를 바닥 그쪽에서 이제 가공 배송 뭐 다 해가지고 반가공품까지 해가지고 이제 만약에 정부에서 경쟁 입찰한다 그러면 유통센터에서 이제 대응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하려고.
접경 지역 농민들로 구성된 군납협의회는 오는 18일 청와대와 국방부 청사를 중심으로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헬로TV 뉴스 이송미입니다.